하여튼 예전부터 AI차 따라가려면은 140분 밟아야 됐어. 아, 빠지네. 다 왔네.
오른쪽 도로입니다.
이게 배를 타서 좀 더 빨리 왔구나.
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짧은 거 하나 더 해야 되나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진짜 가을 모드 처음 나왔을 때 진짜 그게 좋았지. 맨날 똑같은 그것만 하다가 지금은 이제 가을 모드도 있고 4K 그래픽 모드도 있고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겨울도 있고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오른쪽 도로입니다.
일본 가을 모드 적용될려나? 아, 되겠다? <laughs> 일본도 되겠네.
오른쪽 도로입니다.
4K 모드로 쓸 거야 일본.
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아, 일단 막 그래도 생각해보자. 4K 모드로 쓸지. 로드 투 아시아는 그거 다 4K 모드 쓴 건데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근데 솔직히 나도 안 해봐가지고 퀄리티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어. 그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로드 오브 투 아시아 우리나라 표현한 거보단 더 잘 표현한 것 같긴 한데. 근데 지금 로드 투 아시아에서 우리나라 표현한 건 반쪽도의 반쪽인데 일본은 다 표현한 것 같긴 해. 네가 없으면 안 돼. 그래서 분명히 올 거라고 일본 애들도. 방제다 영어로만 쓸 거니까 안 올지도 모르겠지만 와갖고 일본어 쓰면 아.
왼쪽 도로입니다.
생각도 안 해본 진짜 일본 여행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150m 앞 좌회전입니다.
어차피 최신 패치에는 못하니까 그것도 뭐 1.48이겠지 모드 버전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런 거는 금방 업데이트 되는 모드가 아니라. 가라 빨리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오랜만에 끝에 있는 거네. 방송하는 중에 사람 중에 이걸로 주차하는 사람 없음. 미러캠 주차가 더 어려워요. 우리나라보다 이쁘겠지 기본이. 아니 더 쉬운 거네요. 이거 꽃까지는 쉬워요. 이제 여기서부터 난이도야. 15톤 기준인데 15톤 기준보다 높으면 난이도 높고 이거보다 낮으면 난이도 좀 낮아요. 우리는 쉬운 걸로.
고속도로 우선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이러면 상차가 완료되지. 그러게 게임으로 표현하면 이 정도밖에 안 될 텐데 어쨌든 뭐 눈 오기 전에 일본 해야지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딱히 상관은 없지만 뭐 겨울 시즌까지 일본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잘 나오면 2회차 하는 거고 일본 해봤는데 아시아 로드투 아시아보다 잘 나오면
150m 앞 좌회전입니다.
1회차 가을, 2회차 겨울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당연하겠지만 일본 맵은 일본 애가 만들었겠지. 그래서 그게 저팬 프로젝트라고 돼 있던데.
왼쪽 도로입니다.
네, 트레일러도 본 적도 없고 사진도 본 적이 없어. 퀄리티가 얼마나 있을지는 네, 직접 해보면.
왼쪽 도로입니다.
원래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일본어밖에 없었지. 당연히 일본이니까 이정표고 뭐고 다 일본어. 아, 너 있어야 가능하겠다 생각했지 처음 봤을 때. 근데 좀 지나니까 그게 나오긴 하더라. 영어 버전 일본. 그러니까 네가 있어야 그것도 된다고. 내가 언제 가봤냐. <laughs> 진짜로. 어야야야야, 어이 깜짝. 어야 이거 어이구. 이게 버스도 살짝 브레이크 잡았다 얘도 그냥. 어이. 얘는 통과했는데 난 걸렸다. 근데 언제부터 하면 되냐 진짜 너 기준으로. 네가 맨날 못 온다 쳐도 아무튼 웬만한 거 모두 다 끝내놓고 이제 최신 패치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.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하얀 차가 한 대 있는데? 어디 갔니 얘 또? 빠졌나 이미? 뒤에 붙었구나.
직진입니다.
아, 이번 달에 딸 거야?
오른쪽 도로입니다.
네가 컴퓨터가 있어도 진짜 애매하겠구나.
왼쪽 도로입니다.
딱히 뭐 의미가 없나? 그냥 녹화용으로 그냥 하면 뭐 애초에 녹화용이지. 너 없는 거로 가정하고 그냥 준비를 해놔야겠다. 이게 채팅을 바꾸는 그것도 있는 것 같던데 방법을 모르겠어. 내가 얘기하는 거 일본어 중국어로 나오고 영어로 나오고 상대방이 치는 일본어가 영어로 번역되고 그러는 게 있는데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는데 쉽게 안 되더라. 있어. 쓰는 방송도 있어. 근데 어렵더라고. 플러그인으로 하는 거 같던데. 내가 그 테스트할 타이밍이 안 나가지고 몇 가지 준비는 해놨는데 그냥 이게 딱 자막으로 뜨거든. 방송 하단에. 네, 그런 것까지 준비할 뭐 그 진짜 세계적인 방송도 아니니 애초에. 방제 일본어로 바꿔도 뭐 오는 일본인은 없을 거야. 너 있으면 뭐 좀 더 그게 얘기할 게 많으니까 재밌을 것 같긴 한데.
이게 왜 안개 낀 것처럼 보이지? 원래 그런가? 햇빛인가? 햇빛의 반사? 이것도 패치가 돼서 햇빛이 굉장히 강렬했는데 아침 햇빛 눈부실 정도의 그것도 패치되고 그렇게 되구나. 지는 해구나 지금은. 네 생활이 정상이라고 하기 좀 그런가? 맨날 공부하는 건 아닐 테니 뭐. 나도 10대 때는 컴퓨터 못했는데 대학 들어가서 컴퓨터 했지. 이거 뭐야, 왜 이래 1차선. 아니 트럭 아저씨 낚시하느라 바빴냐? 어서 와서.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와우! 야, 그럴까봐 1차선 돌았는데 어이구, 데미지 안 입었다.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게 좀 크게 돌아야 되는 거라 살짝 부딪힌 거야 그냥.
직진입니다.
야야 잠깐만.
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예, 어쨌든 두 번째 배송도 크게 사고 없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이거 어디야 여기? 어떤 데인가? 참 휴게 저거 호텔인가? 뜬금없이 있다 위치가.
왼쪽 도로입니다.
이런 데가 없었는데 이거 패치로 생긴 거지 여기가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똑같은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왔을 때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이런 데가 없었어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새로 생긴 데 가끔 주차가 어려운 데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대각 주차인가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니네, 그냥 일반 주차네? 아, 약간 대각이구나. 아, 아이 진짜 달 것 같지? 이게 약간 감으로 하는 거라 이게. 나름 대각 주차의 난이도. 한 번에 안 되네 그거. 아유, 요 트레일러가 있어갖고 대각 주차를 해야 되는. 맨날 쉬운 것만 하다가 조금 어려운 거 하니까 좀 시간 걸리네. 아, 이것도 미끄러지나 봐. 아, 됐다. 커트라인에 걸렸다. 자, 이렇게 가을은 또 마무리하도록 하죠. 일본 안 하면은 다음은 겨울일 듯. 자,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보죠.